안녕하세요. 저 서울교회 이이나라고 합니다. 어린 시절 엄마를 통해서 대구교회 알게 되었고 온 지는 한 15년 정도 됐고요. 이제 최근 3년간 이제 교회 몰라서 저번 집회 때 이제 교회가 갈라진지도 모르고 단순히 제 필요에 의해서 교회에 왔습니다. 제가 못 살게 생겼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 집회 때 이제 대구교회를 찾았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둘로 <laughs> 갈라져 있더라고요. 그 와서 저는 2PM이 어디 다른 교회로 이전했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여기서 있을 거라는 거는 이제 집회 끝나고 간 다음에 알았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그 사실이 웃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제가 아무도 저를 살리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정말 그 신모띠의 그 단어가 저를 살렸어요. 방송으로 보이는 그 신모띠의 방송이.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이제 살려고 온 거죠. 근데 그 순간에는 신모띠에서 살아났지만 제가 하루만 지나도 저는 다시 또 굴르는 사람이거든요. 계속 신모띠로는 살 수가 없어요. 조금만 이제 제 하면 다시 어떻게 좀 해볼까 하고 <laughs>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되게 이번에 두 번째로 집회를 왔는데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그래서 아 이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서 끊임없이 AM인가요? 거기 가서 이제 자문도 구하고 해보고 카페 가서 얘기도 해봤고 오늘 여기 와서 한번 2PM을 그럼 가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와서 전 제가 두 눈으로 보지 못하면은 그 누가 뭐라고 뭐 해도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. 왔는데 진짜 이게 어떤 갑자기 드는 생각이 뭔데 저는 처음에는 좀 답답했는데 숨은 쉬어져요.
왜 그런지 모르는데 숨이 쉬어지고 제가 들어왔던 익숙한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새 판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 새 판이 아직 저는 새 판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니까 모르겠는데 그 모르는 거를 계속 탐구하면서 가기에는 저한테는 그거는 주어지지 않은, 지어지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러기에는 제가 좀 약삭빠른 걸까요? <laughs> 그걸 보고 가기에는 너무 허무한 것 같고 저는 그냥 십자가에서 맨날 뛰어내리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고 가끔은 그렇게도 갔다가 <laughs> 한번 굴러도 보고 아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 볼까 싶으면 한번 뛰어도 내렸다가 아니다 싶으면 또 왔다가 <laughs> 이러는 거지. 어떻게 <laughs> 그게 그렇게 하고 구호만 하고 있냐고요. <laughs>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정말 제가 그 자리에 저도 같이 동참하고 싶으니까 물어봤어요. 그게 뭐냐? 그러면은 나한테 알려줘라. 알려줘라 했는데 이제 그 명확한 답을 못 찾았습니다. 저는. 제가 모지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냥 제가 어둠이 오면 어둠을 표현하고 기쁨이 오면 기쁨을 표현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사는 그런 교회가 아니면은 저는 세상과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세상에서도 진짜 진겹게 맨날 이제 거기서 싸워서 이겨야 되잖아요. <laughs> 싸워서 이기려면 거기서도 수없이 거기서는 여기보다도 더하게 십자가에서 못 박힌 예수를 보여야 거기서 살아남는데 <laughs> 어쨌거나 교회 안에서만 살 수 없잖아요. 우리는 밖에서 전쟁하고 밖에 세상에서 싸워서 이겨야지 거기서도 주식을 얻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. 근데 저한테는 그러했어요. 교회가 밖에서 싸우고 나왔을 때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 그런 교회였기 때문에 제가 여지까지 따라왔고 그랬기 때문에 저는 오늘은 여기서 숨을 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
영광스러운 아브라함이 나왔기 때문에 1분만.
이름이
이름 뭐죠?
이인아.
자매 이름을 몰라가지고. 다행히 효영 형제도 왔었고 제 아브라함도 왔고 한 달, 두 달 전에 약속했던 송은과 형님도 찾아오셨고 오늘 너무 기쁜 날이었습니다. 근데 방금 제 아브라함이 말했듯이 형제는 어둠이라는 그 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제 인생 안에 있었던 모든 문제는 물론이고 그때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. 그 예수를 사람으로 만나고 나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됐어요. 결론적으로 말하면 마지막에 나온 자매도 있지만 그 열매를 보아 나무를 알게 됩니다. 우리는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게 돼요. 나무만 봐서는 몰라요. 근데 그 열매가 내게 먹어지면 그건 진짜입니다. 저는 내 아브라함을 그렇게 만났어요. 이 자리에서 박수 한번 주시죠. 저는 특별한 말 들은 거 아니거든요. 내가 어두움인 것을 그때 처음으로 알았어요. 그 알고 난 다음에 성경 31,137 구절이 다 열렸어요. 희한하잖아요. 성경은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. 방금 아브라함이 말한 것처럼 악령 선악과가 들어왔던 우리가 성령 생명의 영이 들어오면 열리는 거예요. 그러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됩니다. 내 아브라함, 주님을 찬양한다.
좀 늦었지만 저도 간단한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인아 자매님이 이제 간증을 하나 들으면서 제가 이제 이 사회를 보면서 이제 그 한 가지 궁금한 점이, 우리 2PM은 왜 이 사람들이 간증하러 안 나올까? 이 11시 가면 줄 쫙 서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거를 좀 연구를 해봤습니다. 예, 우리 2PM은 자기 자신으로 나와야 돼. 자기 얼굴을 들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2PM은 예전에는 이제 선악과를 먹고 나무 뒤에서 먹잖아요. 이제 좀 발전해서 이제 마스크를 하나 개발한 거야. 이제 시모띠 마스크. 그러니까 시모띠 마스크 쓰니까 똑같은 간증을 하는 거야. 나는 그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. 우리가 이 마스크를 벗고 당당하게 자기 얼굴로 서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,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예, 마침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.
네, 찬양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은 다 나오셔야 됩니다. 보라 교회에, 네, 보라 이 땅에 같이 찬양하겠습니다. 화면, 네. 보라 이 땅에 밝아오는 찬비, 누구의 인생에 비치고 있나. 하나님 형상과 모양 안에 지음받고 택함받은 인생 위에 보라 이 땅에 찾아오는 찬비, 누구를 위하여서 환히 비추나. 일그러지어진 인생 위에 영원 생명이 필요한 인생 위에 진을 그리기시오 나를 빚으신 하나님, 참 생명으로 나를 채우소서. 보라 이 땅에 찾아오는 찬비, 우리가 영접함이 마땅하잖아. 진을 그리시오 나를 빚으신 하나님, 참 생명으로 나를 채우소서. 보라 이 땅에 찾아오는 찬비, 우리가 영접함이 마땅하잖아.
찬미 우리의 소망. 보라 교회에, 보라 교회에 살아난 이 생명, 누구의 생명 안에 흐르고 있나. 그 피로 구속된 인생 안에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인생 안에 보라 교회에 충만한 이 생명, 누구의 인생 안에 넘치고 있나. 죽고 다시 산 인생 안에 부활 생명이 들어온 인생 안에 죽음을 보이시어 나를 구속한 예수님, 새 생명으로 나를 채우셨네. 보라 교회에 살아난 이 생명, 우리가 누려감이 행복 아닌가. 죽음을 보이시어 나를 구속한 예수님, 새 생명으로 나를 채우셨네. 보라 교회에 살아난 이 생명, 우리가 누려감이 행복 아닌가. 죽음 생명 우리의 영광.
나 잘 못하잖아.
아침에도 나왔네.
잘 못하잖아.
아침에.